안녕하세요, 김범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건데요. 흔히들 형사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형사사건이 있을 때마다 줄곧 따라오는 수식어가 무죄 추정의 원칙이죠. 피고인은 유죄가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한다는 원칙인데, 사실 이거는 교과서에만 있는 원칙입니다. 절대로 교과서 밖으로 나오지 않아요. 뭐랑 비슷하냐면 헌법상 평등권 뭐 이런 거랑 비슷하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근데 현실은 절대로 그렇지 않죠. 그냥 헌법상에 있는 좀 법치국가로서의 뭔가 그냥 왁구를 짜기 위한 그런 원칙, 뭐 그런 원리, 추구하는 방향 정도라고 생각하셔야지, 그게 무슨 내가 뭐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는데 뭐 내가 무죄로 추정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필요가 없겠죠. 이건 어디까지나 어떤 형사사건에 있어서의 용의자나 수사단계의 피의자, 그리고 재판받는 피고인에게 특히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것이라고 유력하게 여겨지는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형사법상의 원칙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은 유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공권력, 수사기관, 범죄의 대상으로서 절차에 임하는 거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도 법원에서도 여러분들은 어떤 범죄의 범인이라는 가정하에 모든 절차가 진행되게 되죠. 가끔 의뢰인들을 만나보면은 아주 순진하게 그냥 내가 솔직하게 사실대로만 얘기하면 경찰, 검찰, 판사들이 알아서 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단정적으로 말씀드리는데 그럴 리는 없고요. 유죄 추정 뭐 이런 건 없고요. 유죄 추정입니다. 유죄 추정. 정말 자기가 뼈 빠지게 자기가 무죄라고 입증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게 참 힘들겠죠. 개인이 어떤 공권력을 상대로 내가 무죄라고 주장하고 입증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할 때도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용의자, 피의자로서, 피고인으로서 어떤 편견 속에서 수사와 재판을 받게 됩니다. 제가 단계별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경찰 단계를 볼게요. 경찰 단계에서는 경찰은 피해자, 고소인 얘기를 먼저 들어요. 먼저 들은 상황에서 그게 사실관계와 부합하는지를 가해자, 피의자, 즉 여러분 용의자를 불러서 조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즉 고소 사실을 들어보고 난 이후에 피해자의 고소 사실을 가지고 용의자를 추궁하는 거죠. 거기서 여러분들이 고소인, 피해자의 주장하는 내용에 반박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사실을 얘기하는 거라고 보지 않고 여러분이 범행을 부인한다고 판단하겠죠. 범죄를 부인하면 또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생겨서 그게 또 구속사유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검찰은 어떨까요? 검찰은 처음에 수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경찰이 한 수사를 가지고 판단을 하고 기소 여부를 결정하죠. 그때 경찰이 작성한 의견서, 그리고 경찰이 수집한 증거, 가지고 판단합니다. 거기에는 여러분이 유리한 증거는 넣지 않아요. 경찰은 언제까지나 어디까지나 용의자, 피의자의 범죄를 입증하기 위한 증거를 수집하고 그에 대한 의견을 개진해서 검찰에 송치를 합니다. 물론 경찰이 누가 봐도 뻔히 무혐의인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에 무혐의로 송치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건에 있어서는 경찰은 용의자를 잡고 범인을 잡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유죄에 필요한 유죄 입증을 위한 증거를 검찰에 개시합니다. 검사는 경찰이 이 사람의 범행을 입증하려고 노력한 그 증거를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 증거를 가지고 피의자들에게 불리한 편견을 가지고 수사를 하고 기소 여부를 결정하고 기소를 하게 되겠죠. 그럼 판사는 어떨까요? 판사는 공소장을 봐요. 공소장에 보면은 피고인 누구는, 예를 들어 피고인 김범한은 몇 월 며칠 언제 어디서 물건을 훔쳤다, 아니면 누구를 때렸다, 누구를 추행했다, 이런 식으로 나열된 범죄 사실을 가지고 재판을 시작하기 때문에 일단 판사가 보기에도 이 사람이 경찰, 검찰 수사 단계를 거쳐서 이러한 범행의 범인으로 지목돼서 온 사람이구나 하고 재판을 진행하죠. 그리고 실제로 법원 단계에서는 판사가 진솔하게 피고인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은 거의 없죠. 오히려 경찰, 검찰에서는 피고인을 직접 만나고 얘기를 나누고 하지만 법원에서는 그런 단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여러분이 얘기는 판사가 듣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여러분이 그 경찰서나 검찰청에서 얘기한 내용을 조서로 작성한 거를 여러분이 이렇게 무인 지문을 찍죠. 손도장을 찍은 조서를 가지고 지금 판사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사실 그 유죄를 입증하는 거, 무죄를 입증하는 거 다 힘들잖아요. 어쨌든 경찰이나 검찰은 막강한 공권력, 수사권을 가지고 수사를 해서 여러분의 유죄를 입증하고, 사건이 애매하면 경찰은 그냥 검찰에 넘깁니다. 아니, 그냥 검찰이 알아서 하겠지. 검찰은 또 사건이 애매하면 에이 뭐 기소하면서 일단 뭐 억울하면 법원 가서 무죄 다퉈라. 이렇게 기소하면 마지막에 판사는 그냥 검찰, 경찰이 만들어 조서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의 형사사건의 무죄율은 엄청나게 낮죠. 1%도 안 될 겁니다, 아마. 이런 거를 좀 미리 알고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믿어주는 거는 여러분의 가족과 변호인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변호사인데 여러분이 꼭 변호사를 믿고 맡겨라 이런 말씀을 제가 안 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절대로 형사사건에 입건이 되었을 때 경찰, 검찰, 그리고 판사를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절대로 경찰, 검찰, 판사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을 맡기는 일이 없으시도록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